재원아, 콩 좋아해, 콩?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어? 이거 뭐야? 콩 먹어봐. 재원이 콩 먹어봐.
네, 여보세요?
콩 좋아해?
네네.
최고! 콩 맛있어요? 어머, 콩이 맛있어? 어머, 재원이 어떻게 콩을 이렇게 좋아해? 이게 뭐야, 콩이야?
콩 좀 해먹으면 좋아하더라.
콩 좋아해? 와우.
콩
콩하고 고기 먹어? 와우.
아니 식당을 왜 그래?
아, 맛있죠?
예? 식당을 안 해.
지금 식당을 안 하세요, 지금?
3월달.
와우. 재원이 먹어. 재원이 맛있어요?
못한 모르겠네.
재원이 맛있게 먹어. 어이구, 잘 먹네. 사랑합니다. 재원이 콩 먹어요?
예, 예, 예.
아이고, 이뻐라.
예.